임산부나 십이 세 미만의 소아가 했을 때 치아의 변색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치엠아이, 안녕하세요. 치엠아이 치과의사 서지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이제 하얀 옷을 입었네요. 의도한 건 아닌데 오늘 이 하얀 옷을 입은 것처럼 치아 미백에 대해서, 치아 미백은 어떻게 하는 건지, 또 치아의 변색은 왜 생기는 건지 여러 가지 궁금증을 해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테니까 꼭 끝까지 스킵하지 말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음식물을 먹게 되면 음식물의 색소로 인해서 치아가 착색이 되게 돼요. 음식물 평균 치아 착색 지수, 카레나 커피 같은 경우에는 변색이 유발될 수 있으니 조심해 달라고 하는 음식인데, 더 높은 지수를 갖고 있는 의외의 음식들이 있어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김치찌개가 순위가 아주 높네요. 이런 음식물로 인해서 원래는 하얬지만 변색이 돼서 착색이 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치석과 치태로 인해서 치아가 노랗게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치태가 쌓이고 이게 단단해져서 치석이 되면서 많이 노랗게 변색이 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또 담배를 많이 피시는 분들, 니코틴이 착색이 돼서 치아가 노랗게 보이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저는 담배 안 핍니다. 네. 네 번째로는 치아의 앞부분을 레진으로 치료를 했는데 레진이 시간이 오래 지나면서 변색이 되는 경우도 있다. 그 다음으로는 치아에 충격이 가해질 경우 멍이 든 것처럼 치아에도 변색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주로 이제 어렸을 때 넘어져서 다치거나 아니면은 혹시나 어떤 충격으로 인해서 변색이 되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 다음으로 임산부나 십이 세 미만의 소아가 테트라사이클린이라는 항생제를 복용했을 때 치아의 변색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갈색 띠와 같은 선이 나타나면서 변색이 돼요. 치아가 변색되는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치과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어떻게 치료가 가능한지 말씀을 드릴게요. 치아 미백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 전문가 미백과 자가 미백으로 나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나뉘느냐? 우선 기본적인 치과 미백제에 포함되어 있는 과산화수소의 농도에 따라 다릅니다. 그 농도의 과산화수소가 포함된 미백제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반인들이 컨트롤하기 힘들기 때문에 치과에서 사용을 하는 건데, 전문가 미백은 치과에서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우선 치과에 오시면 미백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입안에 기구를 장착을 해서 댐이라고 해서 잇몸을 보호할 수 있는 겔 같은 거를 저희가 도포를 해서 잇몸을 보호를 해드려요. 그 다음에 그 치아 위에다가 미백제를 바르게 되죠.
자, 짜잔. 이 파란 불빛을 일 회당 삼십 분을 조사를 해서 미백을 진행하고요. 이 파란 광선의 에너지가 치아 미백을 일으키는 에너지로 바뀌어서 치아 미백을 좀 더 빠르게 가속화시켜주는 거죠. 사람마다 음식을 섭취하는 양과 또 어떠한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변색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스케일링의 주기와 같이 육 개월에 한 번씩 정도 받는 걸 추천드리고 있어요. 만약 본인이 김치찌개, 라면, 홍차, 초콜릿 등을 너무나 많이 먹는다, 치아가 빨리 노래진다 하는 분들은 조금 더 자주 오셔도 된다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자가 미백 같은 경우에는 적은 농도의 과산화수소를 활용한 미백제를 통해서 이 치아에 바르고 틀을 만들어서 틀을 끼워서 하는 미백을 자가 미백이라고 하는데요. 효과가 아무래도 전문가 미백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꾸준히 사용할 수 있는 접근성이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 말씀을 드릴게요. 치과에 오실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자주자주 하시면 효과는 꽤 있습니다. 치아 미백을 받게 되면은 미백제 작용이 일어나면서 일시적으로 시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보통은 한 일에서 이 주 정도까지는 시린 증상이 간헐적으로 찌릿찌릿하면서 나타날 수가 있어요.
이게 치과에서 진료를 진단을 내리는 건 아닌 거예요?
뭐 저희가 전문가 미백을 받고서도 자가 미백을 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에는 병원을 통하지 않고서도 올리브영이나 이런 데 가시면은, 여기서 중요한 게 밝아질 수 있는 치아의 색상이 본인이 갖고 태어난 치아의 색상보다 밝아질 수는 없어요. 선천적인 황니와 테트라사이클린으로 인한 변색은 치아 미백을 통해서는 해결할 수가 없고, 라미네이트나 무삭제 라미네이트 등 보철 치료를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어요. 또한 임산부나 모유수유를 하고 있는 분들, 미백제나 라텍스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 그리고 카탈라제가 결핍된 분들, 자극에 심한 통증을 느끼는 치아를 가지고 있는 분들, 금속염을 갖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치아 미백이 좀 어렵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갈색이나 노랗게 변색이 된 치아 경우에는 치아 미백으로는 해결이 가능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하지만 회색이나 검은색으로 치아가 많이 어둡게 된 경우에는 치아 미백으로는 해결이 어렵고 보철적인 치료를 통해서 해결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오늘은 제 옷처럼 하얀 치아 미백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젠바이! 아, 저도 이제 주기적으로 스케일링과 미백을 병원에서 받고 있습니다. 사실은 혼자 할 수도 있긴 한데 이제 직원들을 통해서 제가 이제 받긴 하는데, 저희 병원 미백 아주 편하게 잘해드려요. 미백 맛집입니다.